무슨 광신자들이나만 받는 것 같고, 그렇게 하고 일반 종교활동만 하면 다 이루어진 것처럼 저기 아니, 그게 뭐 되죠? 이 세상을 예배는 어마어마하게 거룩하게 막 그냥 오케스트라 같이 막 웅장한 막 저기가 있는데 예배를 드리고 나서 사람이 변화가 없어. 그냥 그 사람이 그 사람이야. 어, 세상 사람하고 똑같아. 영적인 거, 육적인 것도 하나도 생명도 안 나오고, 이, 이 사람이 이 세상적으로도 거룩한 것도 변하지도 않고. 왜 그렇죠? 예배, 이, 이 주님 안에는요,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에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않으니 복음은 능, 이 구원을 받은 능력이 나오야 한대. 이게 뭐죠?
아멘.
이 전하는 자나 받는 자가 복음 안에 있지 않기 때문에 변화가 없는 거지, 진짜 복음은 사람을 바꾸는 거예요.
아멘.
바꾸는 거예요. 자, 사도행전 이 장 이십사, 예, 이 장 이 절 사 절에 뭐랍니까? 하나님께서 이들이 전심으로 기도할 때 하늘로부터 홀연히 급한 바람과 같은 소리가 들려 안에 온 집에 온 집안에 가득하여 마치 불의 혀 같은 것이 갈라진 것들이 그들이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성령 충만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방언, 방언하기를 시작했다. 다른 언어를.